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를 들어가면서 매우 기대했던 과목이 있었는데요. 바로 요한계시록에 대한 수업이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요한계시록 수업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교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강의를 하시는데 사실 저에게는 적잖은 충격이었습니다. 무엇이 충격이었냐? 제가 모태신앙으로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에서 들었던 계시록에 대한 풀이 내용과 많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 교회에서 듣거나 혹은 산속에 있는 기도원에 엄마 손을 따라 자꾸 갔을 때 기도원에서 들었던 이 요한계시록에 대한 내용들은, 이야기들은 모두 하늘나라, 천국, 무언가 엄청난 비밀을 담고 있는 책으로 그 안에 있는 모든 단어 하나하나가 아주 중요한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다고 배워왔고 들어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일들이 앞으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을 잘 아는 사람이 앞으로의 삶이 어떨 것이다 라고까지 생각했기 때문이죠. 교회에서도 열심히 있었던 교회학교 선생님들과 혹은 선배들에게 들었던 그런 내용들이 막 떠올라서 너무나 명확하게 이것은 저것이야 라고선 풀어주었던 그 선배들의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계시록 수업을 신청하고 그렇게 기대했던 바와 달리 이 계시록이 말하고 있는 그 비밀들에 대해서 다 알게 될 수 있을 거라는 그 기대감과는 달리 정작 장로회 신학대학교 계시록 수업 시간에서는 그런 비밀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더라는 거죠. 교수님께서 참 많이 설명해 주시는데 이것은 나도 잘 모르겠다. 저것은 이건 나도 뭐라고 정확하게 말을 못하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듣고 싶었던 대답은 정확히 이것은 이거야 라고 얘기해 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수업 시간에 들어갔지만 계속해서 이야기하시는데 이것은 무엇이다 라고 정의 내리기 어렵다는 이야기의 연속이었습니다. 첫 번째 강의를 듣고 나서 교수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아, 이거 수업 잘못 들었나 보다. 이게 원하던 게 아닌데. 그런데 그 수업이 끝날 때쯤, 다 한 학기가 마무리될 때쯤 되니 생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아, 모르는 게 당연하겠구나 라는 생각이었죠. 성경 66권 중에 해석하기가 가장 어려운 책을 꼽으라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뽑겠습니까? 아마도 대부분 요한계시록을 꼽는데 주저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종교개혁자였던 또 신학자였던 깔뱅 역시도 이 요한계시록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너무나 많은 은유와 비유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도 주석을 쓰기 어렵다, 나도 이걸 잘 모르겠다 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은 다양한 해석을 허용하는 텍스트입니다. 각자의 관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른 해석이 내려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부 사이비나 이단에 속한 사람들은 이 텍스트를 통해서 종말론적인 시나리오를 이야기하면서 극단적으로 교회나 가정 안에서 혹은 삶에서 변화를 주고 신앙생활에 대한 변화를 촉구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바로 여기에서 말하는 이 사람이 바로 나야, 재림 예수가 바로 나야 라고 말하는 이단 사이비들이 넘쳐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요한계시록을 단순히 미래에 있을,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한 환상이나 예언으로 이해하는 것은 전체를 보지 않고 한쪽만 보는 우를 범하게 만듭니다. 눈을 감은 채로 코끼리의 코를 만지면서 아, 그래, 코끼리는 가늘고 길고 부드럽구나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는 것이죠. 계시록에 담긴 문구들은 이 로마의 기독교 박해 속에서, 압제 속에서 살았던 그 당시 시대의 요한과 그리스도 공동체가 어떻게 신앙을 지속하고 어떤 방식으로 예수를 따라야 할지에 대해 가르쳐 주면서 그 숨겨진 언어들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 역시도 이 내용을 다 이해하고선 썼다기보다 그저 받은 대로 전한 것이죠. 그 시대를 살고 있던 그리스도인들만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언어로 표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기독교와 교회에 대한 깊은 이해와 결합되어 있습니다. 또 종말론적인 삶을 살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종말론적인 삶은 미래 어느 시점이 아니라 현재 오늘 이 순간에 내가 어떻게 실천하며 살아야 할지를 강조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종말하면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세상의 끝. 우리는 이 종말을 이야기할 때 이 세상이 끝날 언젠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하실 그 언젠가, 혹은 이 세상이 끝나는 그때 특별한 시간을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해서 우리 개개인에게 있어서의 종말이라고 한다면 이 삶의 끝은 언제겠습니까? 바로 지금 이 순간 아닙니까? 제가 앞으로 얼마를 더 살게 될지 과연 누가 자기의 삶을 알 수 있겠습니까? 내 삶이 지금 끝난다면 바로 지금이 나에게 종말인 것이죠. 천년만년 한참 더 뒤 살 것 같이 여겨지지만 우리의 삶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바로 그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여기에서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내지 못한다면 저 앞에 언젠가 있을 종말도 과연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생각해 보게 되는 겁니다. 이 계시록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 이야기들은, 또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오늘의 본문과 이 이야기들은 곧 이 시대 우리를 살아가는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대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란 무엇인가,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 교회에 대한 정의를 내리며 교회론을 가지며, 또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공동체라는, 그리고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우리의 가정 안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그곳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이해하고 이 말씀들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을 통해서 소아시아의 7교회를 향한 이 메시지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서머나 교회, 에서 버두 사빌라, 앞자만 따서 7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 교회들에 향한 메시지를 이야기하면서, 그럼에도 그 여전히 교회를 향하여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이 책을 통해서 예언과 또 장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혹은 그 서머나 교회만을 향한 특별한 이야기로 두고 설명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이 요한계시록을 깊이 이해하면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기독론의 중심으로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요한계시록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정체성에 대한 어떤 학문적인 이야기라기보다는 교회와의 관계를 통해서 세워져가는 그 중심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한은 이 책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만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형성된 그리스도인들 공동체, 그들의 교회 공동체 안에 너희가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는 주님과 교회 간의 끈끈한 연관성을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주님이 피를 주고 사신, 자신의 생명을 대가로 치르시고 특별하게 사신 귀하고 복된 것이기 때문이죠. 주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교회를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의 중요한 흐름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이 2장과 3장에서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해 한 교회씩마다 칭찬과 책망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책망이 없는, 잘못된 것을 책망하는 게 없는 두 교회가 나오는데 바로 오늘 본문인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그중 오늘 본문이 서머나 교회를 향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과 권면이 무엇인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죽도록 충성하라 라고 정했습니다. 이 본문에 있는 것처럼 너희가 죽도록 충성해야 한다라고 서머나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고 계시죠. 왜 그랬을까요? 서머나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책망받지 않았던 교회라고 말씀드렸죠. 어떻게 칭찬만 받을 수 있었느냐는 겁니다. 서머나 교회는 크기도 작았고 위치도 주목받지 않는 곳에 있었던 교회입니다. 또 교회 내부에서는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는 실상은 사탄의 무리와 같은 이들이 거짓된 소문과 비방으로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었던 교회입니다. 학자들에 따르면 이 서머나 지역은 로마 황제를 숭배했던 그 중심지였다라고 합니다. 황제 숭배의 중심지에서 과연 유대인들이 무엇을 했겠습니까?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고 목숨 걸고 자신들의 종교와 신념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겉으로는 거룩한 유대인들의 모습으로 자신들의 종교적인 신념을 지키는 듯 했지만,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했지만 뒤로는 황제를 숭배하는 이중적인 유대인들이 많았던 지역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유대인들과 기독교인, 그리스도인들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았던 유대인들을 통칭해서 하는 이야기인 것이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있고 오늘날까지도 아직 메시아 대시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을 유대인이라고 칭하는 것이죠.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서머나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이해하려면 그 당시 상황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9절 말씀에서와 같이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교회는 외부에서 볼 때는 큰 문제는 없어 보였지만 실제로는 어려운 환경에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의 교회는 지역적으로도 위치가 좋지 않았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에 처해 있었고, 그럼에도 그 교회는 믿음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증거했다는 것이 바로 이 칭찬의 내용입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교회가 있었던 그 지역, 서머나 지역, 로마 제국의 황제 이 숭배 중심지였던 이 지역에서 서머나 교회 그리스도인들이 황제 숭배를 어떻게 했겠습니까? 황제 숭배하라는 것을 아까 유대인들은 뒤로 이렇게 또 숭배했다고 했죠. 근데 이 서머나 교회 교인들은 목숨을 걸고 황제 숭배를 거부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역의 유대인들은 로마 관리들에게 이 그리스도인들, 황제에게 숭배하지 않았던 이 그리스도인들을 고발하게 됩니다. 쟤네 황제 앞에 머리 숙이지 않았어요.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로마의 평화를 파괴하고 황제의 숭배를 거부하는 이교도로 보았죠. 그래서 이러한 유대인들의 고발은 로마 관리들에게도 너무나 효과가 있었을 겁니다. 그들을 잘 알고 있었던 같은 동족이었던 유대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을 고발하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이죠. 이것을 우리 일제강점기 때랑 비교해 보자면 우리 한국인을 너무나 잘 아는 친일파 한국인이 한국 사람들의 행적에 대해서 일본 관리들에게 고발하는 그러한 형태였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고발 때문에 로마의 관리들은 더욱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박해를 더 크게 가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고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다는 이유였죠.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박해 속에서도 서머나 교회 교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지켰고 그것으로 인해 주님께 책망을 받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그들의 믿음과 행위를 칭찬해 주셨습니다. 외적인 모습으로만 볼 때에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서머나 교회였지만, 작고 약한 교회였지만 주님의 평가는 우리 인간적인 기준과 전혀 달랐다라는 것이죠. 그 중심이 믿음과 굳건한 힘을 갖춘 교회로 서머나 교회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노력과 믿음을 인정하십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교회들의 마음에도 새겨야 할 중요한 대목이라는 것이죠. 외적으로 보이는 크고 화려한 것을 쫓을 그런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 오직 주님께 있는 작고 겸손한 그러한 자들을 통해서, 그러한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눈에 소중하게 여기시는 그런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고 칭찬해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서머나 교회 교인들은 자신들이 매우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음에도 그럼에도 철저하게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겉으로 볼 때에는 소망도 없었고 벗어날 수 있는 미래도 보이지 않았지만 주님은 그들을 향해 실제로 부유한 사람들이라 칭찬하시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약속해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크고 화려한 건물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외형적으로 성장세가 빠른 어떤 그런 교회의 모습을 원하셨던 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 바로 교회는 외적으로 보이는 모습과 상관없이 이러하든 저러하든지 간에 그 마음의 중심이 주님께 잡혀 있는가 아닌가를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힘과 권력이 있는 크고 강한 자들만이 귀히 여김받고 먼저 대접을 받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주님께 마음이 있고 연약할지라도 타인을 귀히 여길 줄 알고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낼 줄 아는 그런 자들을 더 중요하고 귀하게 여기고 계신다는 거죠. 어떠한 환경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과 위로를 주시기 위해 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주님이 찾아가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10절 말씀에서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서머나 교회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모습을 보노라면 우리의 삶에서 고난과 어려움이 계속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명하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이 항상 함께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서머나 교회가 겪는 고통은 주님께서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주님이 그 교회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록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어려운 일이지라, 그것이 너무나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시는 대목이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처한 현실을 넘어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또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어떠한 시험과 어려움도 주님께 충성함을 통하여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이죠. 11절 이 말씀에서와 같이 시험을 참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면 두 번째 사망에, 두 번째 죽음을 맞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여기서 말하는 두 번째 죽음이 뭐겠습니까? 하나님과 영원히 단절되는, 하나님과 끊어지는 그것을 맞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다는 거죠. 이 서머나 교회를 향한 이 메시지를 보면서 죽도록 충성하라, 이 메시지를 받으면 우리는 힘이 나기도 하지만 때로는 두렵기도 합니다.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 거죠. 이것이 결코 간단하지 않다는 겁니다. 죽도록 충성한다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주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말끔히 기적처럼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통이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서머나 교회 역시도 주님을 신실하게 믿었고 주님 역시도 그들의 믿음을 인정해 주셨지만 서머나 교회는 계속해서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 죽도록 충성해야 하는 상황 속에 놓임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그럼에도 주님은 끝까지 믿고 충성해야 한다는 이 메시지를 선포하심으로, 그리고 그 메시지를 받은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그럼에도 두 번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 이기는 자가 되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 은혜가 우리 앞에 약속되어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이며 힘이 되는 것이겠습니까? 교회 다니고 예수 믿으면 그저 복 받아서 잘 먹고 잘 산다라는 어떤 그런 기복적인 신앙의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주님을 향한 그 순수한 마음을 잃지 않는 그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를 품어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거죠. 죽음을 불사한 사람에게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죽도록 충성한다는 것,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주님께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따르면 주님께서는 우리가 충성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힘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어려운 상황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환경의 문제와 상황들을 날마다 주님 앞에 토로하며 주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충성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해 봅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들이 위기다, 교회가 문제가 많다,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이 많이 치고 교회가 탄압이 많다, 이런 많은 이야기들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지난 2000여 년의 기독교 역사의 시간들을 훑어보노라면 교회가 지금처럼 평안하게 예수님 믿을 수 있는 대로 믿고 예배할 수 있는 대로 예배할 수 있었던 시절이 또 있었나, 역사를 뒤집어 찾아봐도 그랬던 시절이 거의 없습니다. 유럽의 교회들이 너무 평안해져서 다 망했다, 문 닫았다, 이제는 문을 닫아서 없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또 더러는 그들의 모든 신앙의 근간이 교회를 넘어서 일상의 모든 삶의 자리로 흘러갔기 때문에 바로 그들의 삶 자체가 교회이며 그들의 가정 자체가 작은 교회이며 그들의 몸 자체가 주님께서 예비하신, 말씀하신 주님의 몸된 교회라는 것을 실천하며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가 망할 것이다 이런 말들을 듣고 그런 말들을 하긴 하지만 결코 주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는 이상 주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 되신 그 교회는 임의대로 끊어지거나 절대 망하지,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믿음으로 이 자리에 또 함께 모였습니다. 교회의 주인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그 교회의 참된 복음을 증거하며 교회로 사람들을 함께 불러 모을 수 있는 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 외부에서 어떠한 공격에 의해서 교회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마음들을 통해서, 혹은 우리 안에 서로 간에 다투며 서로 간에 분쟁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도리어 내부의 문제들로 인해서 교회가 무너졌던 것들을 본다면, 우리는 다시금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교회를 지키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는, 오직 주님께만 충성하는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은 주님이 생명 주신, 피 흘려 사신 그 교회가 성장하기를 원하시고 완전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향해 기다려주고 계십니다. 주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의 연약한 것들을 바꾸어 가시고 불완전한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 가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역시도 우리의 삶의 고통과 시련과 어려움 앞에서, 우리 교회 앞에 닥친 어떤 환난과 다툼들 안에서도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만 예배하며 주님께만 충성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직 주님께만 충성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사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구하며 믿음으로 충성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에 더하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에 감사 찬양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